안녕. 금요일 차 엄청 막혀요. 와, 금요일 차 너무 막힌다. 대박. <laughs> 이제 거의 학원 다 알아봤는데 바리스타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시간이 맞는 게 없어서 주말이나 아니면 월요일에 카드 신청을 하려고요. 내일 배움 카드 <laughs> 신청하려고요. 그리고 저는 내일 놀러 가요. 놀러 가서 영상 찍어볼게요. 날씨가 따뜻하다. 놀러 가는데 날씨 좋아서 다행이에요. <laughs> 신나요. 가서 재밌게 노는 모습 찍을게요. 지금 롯데 빅마켓에 가고 있어요. 롯데 빅마켓에서 냉동 블루베리를 맛있는 걸 팔거든요. 거기 말고는 그만큼 맛있는 냉동 블루베리가 없어요. 그래서 꼭 거기서만 사요. 지금 사러 가고 있어요. 그리고 휴지도 사야 되고 빨래 세제도 사려고요. 다 떨어져 가서. 여보들 장 보고 왔어요. 장 보고 집에 다 정리하고 나왔어요. 금요일이다! 우리 여보들도 금요일이라서 신나고 좋죠? 주말 잘 보내요, 우리 여보들. 아, 주말 너무 좋다. 푹 쉬든 뭘 하든 좋은 주말 보냈으면 좋겠어요. 와, 오늘 엄청 덥네요. 우와, 더워. 저는 좋아요. 내일 놀러 가잖아요.